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계속해서 제주 아홉 시 뉴스입니다. 날이 포근해졌지만 지금도 추운 골방에서 끼니조차 챙기지 못하는 우리 주변의 이웃들이 많은데요. 한 사회복지 기관에서 어르신의 건강 상태별로 도시락을 준비해 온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 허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어르신.
혼자 사는 할머니 집에 반가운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. 손에 들린 건 할머니를 위한 도시락. 국과 생선, 손이 많이 가는 갖가지 나물까지. 거동이 불편한 할머니를 위해 특별히 마련한 따뜻한 한 끼 식사입니다.
갖고 왔다가 갖고 가셨다 하니까 그것도 마음에 들고 또 반찬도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종류로 이렇게 해주니까 고맙고.
인근 주택가. 이곳에서 홀로 지내는 아흔 넘은 할아버지에겐 다른 종류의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.
소화 잘 안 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죽식도 같이 준비했어요.
치아가 좋지 않고 소화가 어려운 할아버지 건강 상태를 고려한 도시락입니다. 즉석식품으로 끼니를 때우던 할아버지에게 모처럼 제대로 된 한 끼입니다.
손이 가니까 하기가 싫죠. 그러니까 이번에 도시락을 갖다 주니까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도 이익이고.
제주 사회복지공동모금회와 제주 시니어클럽에서 도시락을 제공하는 어르신은 기초생활수급자 등 취약계층 쉰 명. 일주일에 두 번 어르신 건강에 맞춰 영양사가 도시락을 준비하고 퇴직 간호사 등이 동행해 어르신 건강 상태를 확인합니다.
더 어려운 분들도 있는 거를 제가 아, 많이 알게 되었어요. 이제 그런 분들도 더 많이 이제 혜택을 받고 도시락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.
포근해지는 봄날, 우리 이웃들에게 온기를 나누려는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.